아까 나훈아 씨 노래를 듣고 나서 아, 나도 가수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는데, 그러면 최근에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남자를 빼고 여자 가수 어떤 가수의 노래를 좋아하세요? 이제 저는 빼고 내가 옆에 있으니까 내 말하면 내가 쑥스러우니까.
여자 가수분 노래요.
네.
최근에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
네. 최근에 하시는 분들.
최근에 하신 분들 글쎄요.
네. 없어. 네. 그래요. 흔히 그냥 되게 나오시면 내가 왜 물어봤냐면, 네, 그냥 이미자 씨요. 근데 이제 이미자 씨는 이제 뭐 너무 나오시는 분들마다 이미자 씨, 이미자 씨, 이미자 씨 이제 안 오고 조금 그 이제 후에 나오신 분들 이 얘기를 좀 PR해 주는 것도 서로의 정이 아닌가. 얼른 말해서 그 테이라는 가수가 있어요. 우리 그 방가티비에 아주 일 잘하고 키도 크고 아주 그 모델 가수라고 나는 하고 싶거든요. 이제 그런 가수들을 앞으로는 칭찬을 하자고요. 왜냐면 이미자 씨는 이미 이제 국민 가수가 됐고 대한민국 한국 그러면 이미자 씨가 떠오르니까 또 테이도 좀 칭찬해주고 내라고 사랑.
맞아요. 네, 앞으로 그 뜨는 가수 테이.
네네, 이제 꼭 뜰 것 같다. 네, 아주 사랑스럽습니다.
태면, 태연아, 태희.
그러면 자, 우리 저 여운 씨가 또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두자도 좋아하네요. 아까 처음에는 청춘했는데 이번에는 따봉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어떤 것을 상징해서 따봉이라고 지으셨는지요? 노래 제목을.
제가 이 노래는 정말 힘들 때 이제 가사를 쓰게 됐어요.
네. 아, 네.
생각을 해보니까 날마다 힘들어.
네. 남자 날마다.
그래 이렇게 산다고 해서 변하는 게 없겠다.
네. 아.
지금부터라도 웃으면서 살자.
음.
그래서 따봉이라는 노래를 하게 된 겁니다. 이게 따봉하면은 뭐 이제 사람들이 따봉이 뭐냐?
아. 뭐든지 좋아하잖아요. 네.
그럼 옛날 오렌지 선전 잘 기억을 하시는데
네, 나왔었었죠. 네. 그게 아니고.
뭐 제목 그러니까 말뜻은 뭐 같은 거죠.
네.
뭐 같은 거죠.
같은 것은 네, 같은 것이다.
같은 건데.
네. 자, 오늘 우리 여운 씨 게스트로 나오셨는데 본인이 작사를 하고 작곡을 하고 또 거기다가 한등 올라가서 노래까지 하시고 의상도 좋으시고 또 아주 인물도 참 좋으셔요. 몸 관리를 잘 하셨어요. 그러면 이번에 우리 여운 씨의 노래 따봉 한번 들어보기로.
여원 씨가 아닌데.